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 안에서 잘 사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는 것만으로 듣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무슨 유익이 있는가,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잘 먹고 잘 살까 해서 듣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아, 그럼 잘못 오셨다고요? 네, 잘못 믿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사랑을 깨달은 자들이 인간의 복과 인간의 안녕을 위해서 존재할 수 결코 없다. 무엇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그러실 수 없다. 우선 하나님이라 부를 수 없죠. 우상이라고 부를 수 있을지 몰라도 말입니다. 모든 우상은 자신의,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우상들은 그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무언가를 얻기 위하여 굽실거리는 대상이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언가를 줄 수 있다라는 빌미로 말미암아 우리의 굽신거림을 받으려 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제발 살아있는 믿음, 천상의 믿음, 존귀한 믿음, 거룩한 믿음을 소유케, 소유케 된 여러분과 제가 되시길 예수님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게 하고자 하시는 것이 예레미야 사십일 장인데요. 예레미야 사십일 장에 보면 안타까운 모습들이 계속 나옵니다. 이 안타까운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우리 진정한 믿음, 거룩한 믿음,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즉 뭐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하나님께서 들어와서 살기를 원하시는 그러한 거룩한 존재가 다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자, 들어갑니다. 예레미야 사십일 장 일 절부터입니다. 칠월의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 느다냐의 아들 <clears throat> 왕의 장관 이스마엘이 열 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이르러 미스바에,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다가 이 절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한 열 사람이 일어나서 바벨론 왕의 그 땅 총독으로 세운 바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칼로 쳐 죽였고. 와, 사 절까지 읽을게요. 삼 절, 사 절. 이스마엘이 또 미스바에서 그다랴와 함께한 모든 유다인과 거기 있는 갈대아 군사를 죽였더라. 엄청 많이 죽였어요. 그가 그다랴를 죽인 지 이틀이 되었어도 이를 아는 사람이 없었더라. 자, 우리 그다랴라고 예레미야 사십 장에서 봤죠. 어, 그는 하나님을 신실히 믿는다고 하는 유대인들 가운데 하나로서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사랑하신 유대인으로서의 올바른 관점이 무엇인가, 즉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신의 민족적인 정기를 위하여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을 떠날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자, 굉장히 민족성도 있었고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도 투철했고 뭐 이렇다 치자고요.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마음 뒤에 또 어, 독립이라는 또 아니면 뭐 이스라엘을 사랑한다는 그런 마음 뒤에 진정으로 숨겨진 것은 뭐냐면요, 그것이 자기에게 참다한 유익이라고 믿었던 거예요. 자, 유익을 향한 마음, 그리고 자기가 어, 자신의 자존심으로 그랬던, 아니면 자신의 열심으로 그랬던 그런 모든 노력과 그 모든 열심 가운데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어서라기보다 그것이 옳다고 생각한 자기 중심적인 생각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 자기가 계속 하나님께서 여기를 어, 지키길 바라신다라는 그런 흐름 외에 또 다른 하나님의 예민한 음성을 들을 수가 없었어요. 왜? 자기는 충분히 자기가 원하는 것은 거기 남아있는 거였기 때문에 거기 남아있기만 하면, 거기에서 복을 누리고 거기에서 풍년이 들고 거기서 잘 먹고 잘 살기만 하면 그것이 진정으로 원하는 거기 때문에 그것이 되고 있는 이상 더 이상 세밀한 음성을 들으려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죽임을 당합니다. 근데 우리가 그렇게 바라보지 못하면 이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왜 죽임을 당하지? 근데 사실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기보다 자기의 필요를 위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 했던 거죠. 그러니까 잘 돼도 끝까지 잘 되지 않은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복에 예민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마음에 예민하시렵니까? 결정하십시오. 왜냐하면 당신이 잘 먹고 잘 살고 뭐 당신이 원하는 남편과 아내와 자식들에게만 포커스되어 어, 내가 하나님을 잘 믿으면 그들이 잘 되겠지라는 생각에 점철되어 있다면 잘 돼도 안 됩니다. 이것은 협박이 아니라 사실입니다. 그러니 온전히 하나님 안에서 범사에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는 당신보다 당신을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에 예민하시고 거룩한 하나님께 온전히 붙들리는 자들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제가 기침이 하도 나서 <clears throat> 음, 주여 오 절 읽을게요. 때에 사람 팔십 명이 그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을 상하고 손에 소제물과 유향을 가지고, 슬프다는 거죠. 수염을 깎고 옷을 찢고 몸을 상하고 손에 소제물과 유향을 가지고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에서부터 와서 여호와의 집으로 나아가려 한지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영접하러, 이스마엘이 아주 나쁜 놈이죠. 근데 이스마엘은 또 어떤 거예요? 이스마엘은 이스마엘대로 하나님을 믿는다기보다 자기 의가 굉장히 강한 사람입니다. 자기의 의가 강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외세에 굴복할 수 있느냐? 나름 독립투사적인 생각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죽이러 다니는 거예요. 외세에 무릎을 꿇는다고 생각하는 사람. 근데 그다랴는 예레미야의 말을 듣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그렇게 듣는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거기서 순복하고 그 외세조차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흐름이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순종하라 그랬잖아요. 하지만 그를 그다랴를 죽인 이유는 그다랴를 죽어야 이스라엘의 독립성이 제대로 살아날 수 있다라고 믿었던 이스마엘. 그러나 또 이스마엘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니고요. 이스마엘은 어, 자기가 사랑하는 자기 나라가 외세에 굴복하는 것을 견딜 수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계획과 그 위대한 하나님의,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이 하나님만이 아니라 온 우주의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완전히 통치하신다는 걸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성품과 마음을 전 세계에 가르치시기 위하여, 알리시기 위하여, 드러내시기 위하여 이스라엘을 사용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이스마엘은 자기의 나라에 대한, 즉 뭐예요? 이스마엘이 하나님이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왜? 자기 마음에 안 드는 건 아닌 거고 자기 생각이 옳은 건 옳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쩌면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하나님인데 이스라엘 하나님이 다른 나라 사람들을 사용할 리가 없어! 뭐 이런 거죠. 굉장히 교만하고 자기중심적인 생각이죠. 그래서 그, 그는 거짓된 자기 의로 인하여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기를 주저하지 않았어요. 굉장히 사악한 겁니다.
관점에 따라 바뀔 수 있는 건 진리가 아니죠. 굉장히 악한 겁니다. 근데 이 육 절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영접하러 미스바에서 나와서 울며 행하다가 그들을 만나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가자. 아직 그다랴가 죽었는지 모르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그다랴에게 하나님의 어, 음성을 예레미야를 통하여 그다랴가 듣고 그다랴가 자기중심적으로 그랬던 안 그랬던 하여튼 음성을 듣긴 들었잖아요. <laughs> 좀 본질은 달랐지만 근데 그럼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림이 있고 잘 살게 되고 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일이 일어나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랬더니 이제 그들이 어, 어, 그다랴를 찾아가서 자신의 그 힘듦과 그런 어떻게 하면 자기네들도 하나님에게 온전히 인도함을 받을까 말은 그렇게 했지만 사실은 그들이 원하는 거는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거였어요. 안전하게 거하는 거였고. 그래서 잘 먹고 잘 살지 못하고 가난하고 배고프고 춥고 슬프고 아프고 무섭고 두렵고 그러니까 아이고 하나님 하나님 그랬지만 사실 하나님의 마음을 보기보단 두렵기 싫었고 배고프기 싫었고 아프기 싫었고 그거죠. 혹시 그렇게 하다가 거기까지 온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사실 하나님의 마음과 이런 건 아랑곳 없고 내가 힘들고 배고프고 춥고 괴롭고 슬프고 그래서 동냥질하다가 거기까지 온 거 아닙니까? 하나님에게. 이제 그러지 마시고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시길 예수 그리스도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참 안타까워요. 자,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쭉 말씀하신 게 쭉 나와요. 자, 그런데 자, 이제 꼬시는 거죠. 그다랴에게로 가자. 자기가 죽여버린 그다랴에게 가자. 그래서 그들을 한꺼번에, 왜? 그들도 놔두면 언젠가는 어, 배신할 거다. 언젠가는 그릇된 길로 갈 거다. 그러니까 죽여버리려고 작정을 하는 거예요. 칠 절 그들이 성 중앙에 이를 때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자기와 함께한 사람들로 더불어 그들을 죽여 구덩이에 던지니라. 와, 무서운 사람이죠. 팔 절 그 중에 열 사람은 이스마엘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을 밭에 감추었으니 우리를 죽이지 말라 하였으므로. 야, 우리가 정말 이게 이렇게 이야기를 함으로 인해서 그들의 마음과 또 누구의 마음이요? 이스마엘의 마음이 드러나는 거예요. 정의와 공의를 외치지만 사실은 그 뒤에 뭐예요? 잘 먹고 잘 사는 거에 마음이 있는 거죠. 존경받고 인정받는 것에 마음이 있는 거예요. 누가 선교지로 얼떨결에 선교사로 갔다 합시다. 지지리도 헤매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갔어요.
그러나 힘들어요, 그죠? <laughs> 원망합니다. 힘드니까. 그리고 이해가 안 된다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믿는 자로서의 불림을 받은 것은 용사로서의 불림을 받은 거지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불림을 받은 게 아니에요. 그런 오해가 있으면 그 오해를 죽여버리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안 그러면 망합니다. 쉽사리 배신하고 영혼에 대한 사랑보다는 항상 자기 연민 중심적인 생각으로 거지 같은 믿음이라는 것을 연명해 나갈 수 있어요. 자, 그런 사람은 아무도 세우지 못합니다. 그런 위험한 자는 하나님께서 온전히 쓰실 수가 없게 됩니다. 제발, 제발 하나님께 예민하셔서 정의와 공의의 이름으로 입술로는 달짝거리되 중심에는 안녕과 평안만 누리려 하는 그런 비좁은, 그런 파렴치한 믿음이 없기, 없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자, 계속 나갈게요. 야, 그래서 지금 뭐라고 그래요? 아, 우리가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을 밭에 감추었으니 우리를 죽이지 말라 하였으므로 그가 그치고 그들을 그 형제와 함께 죽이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이 이 말씀 왜 하셨냐면요, 이스마엘의 마음도 드러나게. <laughs> 결국은 그가 원하는 것도 그거라는 거죠. 안녕이고 평안이고, 네? 잘 먹고 잘 사는 거라는 거죠. 이스마엘이 그달에 속한 사람들을 죽이고 그 시체를 던진 구덩이는 아사왕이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를 두려워하여 팠던 것이라. 왜 하나님께서 이 말씀하시는 줄 알아요? 결국은 너희의 그 두려움으로 너희가 죽는다는 거예요. 무엇을 두려워하십니까? 항상 두려워했던 어떤 흐름이 있습니까? 가난을 두려워하고, 어, 남의 이목을 두려워하고, 힘든 것을 두려워하고, 그러면 결국 남의 이목 때문에 죽을 수 있고, 두려움 자체 때문에 죽을 수 있고, 힘들다고 생각했던 것을 두려워하면, 가난을 두려워하면 가난에 죽을 수 있고 그러겠지요. 우리에게 오늘 두려워 말라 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믿음이 없으십니까? 오늘 하나님께 그 거룩한 숭고한 믿음을 구하시기를 부탁합니다. 자, 계속 갈게요. 두려워하여 팠던 것에 다 죽었죠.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 죽인 시체로 거기 채우고 미스바에 남아있는 왕의 딸들과 모든 백성 곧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위임하였던 바 미스바에 남아있는 모든 백성을 사로잡되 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사로잡고 암몬 자손에게로 가려 하여 떠나니라. 십일 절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대 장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의 행한 모든 악을 듣고 모든 사람을 데리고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참 재밌죠. 그의 모든 악을 듣고 모든 사람을 데리고. 자, 두려운 것을 이기는 방법이 뭔지 아세요? 모든 것을 다 해서 싸워야 되는 거예요. 대강 싸우다가 아이고 하나님 나 이게 없습니다. 이게 부족합니다. 어떡합니까? 그리고 짜증내고. 간사한 믿음이죠. 모든 것을 다하지 않는 열심, 모든 것을 다하지 않는 믿음, 모든 것을 다하지 않는 불성실함은 사실은 믿는 게 아닙니다. 그냥 연약한 거, 연약한, 연약한 울부짖음이 믿음이 아니에요. 한 번도 올인한 게 없는 거죠. 인생에 모든 걸 다 건 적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연약한 사람들은 주로 모든 걸 항상 다 걸었다고 얘기들을 해요. 근데 가만히 보면 우습죠. 자, 나보다, 당신보다 당신을 더 알고 계시는 하나님, 당신 안에 온 몸과 온 힘과 온 마음과 모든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그가 그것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온 마음과 모든 성품과 모든 마음과 온 힘과 온 영을 다하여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기 시작을 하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의의 길로 이끌어 주시고 위대하게 역사하시리라고 선포합니다. 자, 이제 그들이 그냥 모든 사람을 데리고 다 그냥 붙기 시작을 해요. 이스마엘과 싸우러 가다가 기브온 큰 물가에서 그를 만나매 이스마엘과 함께 있던 모든 백성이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한 모든 군대 장관을 보고 기뻐한지라. 이에 미스바에서 이스마엘에게 포로되었던 그 모든 백성이 돌이켜 <laughs> 또 모든 이스마엘에게 눌렸다가 에? 그것을 보고 또 모든 백성이 한꺼번에 다 온 마음으로 돌이키기 시작했죠. 그래서 가레아 아들 요하난에게 돌아가니 십오 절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여덟 사람과 함께 요하난을 피하여 암몬 자손에게로 가니라. 참 재밌죠. 그래서 결국은 모든 걸 다해서 대적을 하니까 또 그 악하고 그들이 두려워했던 자들이 도망가게 되는 일이 일어나요.
아, 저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왔다가 이렇게 얘기한 걸 듣습니다. 아, 우리는 무조건 하나님 원하는 대로 하겠습니다. 근데 하다가 자기에게 이득이 없는 것 같으니까, 별로 재미없는 것 같으니까 돌아서는 사람들을 많이 <laughs> 봐요. 예. 자, 드러날 것은 빨리 드러나는 게 좋습니다. 아닌 건 아닌 거예요. 자, 그 모든 것을 아시고 그들을 시험하시고 당신을 시험하시고 나를 시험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용사의 문을 허락하여 주시고 들어가겠느냐 말겠느냐 선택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자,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마지막 절까지죠. 같이 읽겠어요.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하는 모든 군대 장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이고 미스바에서 잡아간 모든 백성, 모든 남은 백성 곧 군사와 여인과 유아와 환관을 기브온에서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서 애굽으로 가려 하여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깁함에 머물었으니 이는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 왕의 그 땅 총독으로 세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아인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자, 또 다른 두려움으로 가죠. <laughs> 일순간적으로 그것을 이겼지만 중심이 안 바뀌니까 또 다른 상대를 또 두려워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제가 사십이 장 잠깐 맛배기로 잠깐만 <laughs> 드릴게요. 사십이 장에 이제 그러다 보니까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이제 이렇게 물어봐요. 사십이 장 육 절에 예레미야에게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고 좋지 아니함을 물론하고 청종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뭐라 그래요? 좋건 좋, 이득이건 이득이 아니건 청종하겠다고 해요. 일종의 믿음의 객기를 부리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십 일 동안 하나님께서 기다리셨다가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셔서 그들에게 전하세요. 근데 이렇게 나와요. 이십 절에, 사십이 장 이십 절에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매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고하라. 우리가 이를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스스로 속였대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 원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좀 더 편했으면 했던 거죠. 혹시 그 마음으로 사십니까? 회개하십시오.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런 어처구니 없는 믿음을 가진 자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그런 삶을 그만 사시고 두려움에 떠는 삶을 그만 사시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라 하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 예민하게 사시는 당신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도전하며 기도합니다. 샬롬.